안녕하세요, 숲고양이에요. 오늘은 정신병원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퀄리티가 엄청나게 좋은 게임이에요. 게임 방법을 보니까 우선 병원으로 가야 한대요. 건강, 배고픔, 에너지, 위생 이거를 챙기면서 게임을 해야 되는데 더러우면 간호사가 밥을 주지 않는데요. 그리고 보니까 밤에 뭐가 나타나나 봐요. 그때는 간호사들이 준 약을 먹으면서 버텨야 정신이 나가지가 않는데요. 뭐가 나타나길래 정신이 나갈까요? 연구소는 6시에 열려서 8시에 닫힙니다. 그러면 8시부터 뭐가 나타나는 걸까요? 병원에 도착했어요. 다들 이쪽으로 가니까 한번 가볼까요? 샤워실이 있는데 샤워를 할 수 있나 봐요. 여기 유니폼도 있어요. 이거 입어주고 깨끗해야 밥을 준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깨끗하게 씻어봐요. 배고픔을 채우려면 식당에 가야 할 것 같은데 식당! 식당 여기 있어요. 밥을 주세요. 밥이요. 부엌엔 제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밥 안 주나요? 저기 한 명이 있는데 한번 말 걸어볼게요. 어쩌다가 여기 환자가 되셨나요? 혹시 밤에 뭔가를 보셨나요? 좀 무서운데? 이게 띠꽁띠꽁 하는 것이? 밖이 되게 아름답대요. 그래서 피크닉을 갈 건가 봐요. 정문에 줄을 서달라고 하는데 가볼까요? 밤에 뭐가 나와서 정신병이 걸릴 것 같은 병원은 아닌 것 같은데 지금 되게 잘 챙겨주고 있는 거 아니에요? 뭐지? 그러고 보니 여기가 정신병원이잖아요. 제가 여길 왜 왔을까요? 왜 왔지? 근데 배고픈데 밥 안 주나요? 배고픈데? 아, 드디어 여기에서 식사를 하나 봐요. 좋다. 저기요? 저 건너뛰셨는데? 여기 배고픈 사람이 있는데요. 저기요? 님? 님? 왔다 왔다. 다 먹었다. 아, 피크닉 이렇게 <laughs> 피크닉 이렇게 끝났나 봐요. 아, 밥 먹고 돌아가는 거를 피크닉이라고 하는구나. 아, 그렇구나. 위에 보니까 위생이랑 에너지가 많이 떨어져 있어서 병원으로 돌아가면 씻고 침대에 누워서 자면 될 것 같아요. 헉? 두통! 아, 편두통! 아, 눈앞이 보이지가 않아. <laughs> 근데 이게 뭐죠? 이게 무슨 일이지? 뭐야? 근데 다른 친구들은 그냥 다 뛰어가는데요? 나만 본 건가? 이게 뭐지? 아, 이래서 제가 정신병원에 오게 됐나 봐요. 근데 이 정신병원 게임이 한글 패치가 안 되어 있어서 영어만 나오는데 사실 전 이게 제일 정신병 걸릴 것 같아요. 한글 패치 좀 해주세요. 에? 보니까 도서관에 가서 뭘 보자고 하는데 자세한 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한글 패치 좀 해주세요, 제발. 아니, 문을 닫고 가버리네. 이거 어이가 없구만. 그나저나 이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 저기요 님, 저 돌아오는 길에 이상한 거 봤어요. 저는 못 봤는데요. 아, 분명히 뭐가 있었다니깐요. 관심이 없어요. 아고 참. 근데 이상한 걸 보면 간호사가 주는 약을 먹으라고 했거든요. 혹시 약 받으셨어요? 약 주던데요? 못 받으셨어요? 네, 저는 아직 약을 받지 못했어요. 큰일 났네. 그거 못 받으면은 님은 저런. 아, 이런. 그나저나 여기선 뭘 할까요? 돌아다녀 볼까요? 간호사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되나요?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되는 건지 뭔지 모르겠어요. 책 가져가기? 기억에 남는 춤. 여기 온 지 한 달이 지났지만 내 친구. 잠깐 잠깐 잠들었네. 아유. 여미 디너를 먹으러 오래요. 근데 깨끗해야지 밥을 준다고 했으니까 우선 씻어야겠죠? 왜냐면 더러우면 밥을 안 준다 그랬거든요. 님들 안 씻으심? 게임 설명에서 더러우면 밥 안 준댔는데. 깨끗해야 밥. 뭐야? 괴물인 줄 알았어요. <laughs> 진짜 깜짝 놀랐네. 오늘은 피크닉도 다녀와서 꽤나 지저분하다고요. 일단 이 정도로 깨끗해졌으면 이제 저녁을 주겠죠? 어디 앉지? 여기 앉아야겠다. 안녕하세요, 개구리씨. 밥을 받으려면 이렇게 옷도 갈아입어야 된대요. 시키는 대로 하고 주는 옷 입고 주는 밥 먹고 뭔가 조금 그렇긴 하지만 제가 아까 이상한 걸 봤잖아요. 그래가지고 병원에 온 거니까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볼게요. 이제 에너지가 별로 없어서 올라가서 자야겠어요. 근데 어디 가서 자죠? 이것도 눈치껏 친구들 한번 따라가 볼까요? 이제 올라가서 자야 될 것 같아요. 에너지가 하루 종일 너무 피곤했어요. 아, 졸리다. 여기에서 자야겠어요. 2층. 난 정신이 멀쩡해지려나. 누워있다 보니 많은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건 간호사가 준 약이거든요? 이 약은 밤에 정신이 나가지 않으려면 먹어야 된대요. 아유, 정신력이라고 되어 있네. 응? 천둥이 쳐요. 오오오오. 오! 이게 무슨 일이지? 약을 먹어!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이게 저녁에 나온다는 그 정신 나간다는 그런 걸까요? 아, 이제 잘 시간이라고 하는데 이거 자면 안 되는 분위기 아니에요, 이거? 뭐 지금부터인가 봐요. 느낌이 오늘 밤 잠들면 영원히 잠들 것 같은데? 어머!
잠깐만, 무서운데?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불을 켜고, 문을 잠고. 낮에만 분위기 좋고 이거 밤 되니까 완전 정신병원, 무서운 정신병원 그 자체인데요? 첫날인데, 병원에 온 첫날 밤인데 너무 무서워요. 밖에서 뭐, 이게 무슨 소리지? 밖에서 막 괴물 소리도 들리고 싸우는 소리도 들리는데요? 제정신으로 못 있어. 약 먹어야 돼. 이게 무슨 일이죠? 어떡하지? 나가? 말아? 나가? 말아? 오! 오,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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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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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지금 도망갈까요? 지금? 지금 나갈까요? 지금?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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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여기 있는 것 같은데요? 소리가 엄청 큰데? 열어줘. 닫아, 닫아. 와! 자는 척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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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는 척해, 자는 척해. 괴물이 그냥 들어온다고? 안 돼! 안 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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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조용, 조용. 자는 척해, 자는 척해. 쉿, 쉿, 쉿. 간호사가 자라 그랬거든요? 자라 그랬으니까 자는 척하고 있으면 저 공격 안 할 것 같아요. 그냥 자면 지나가겠지? 지나갈 것 같아요. 제발 그래야 되는데. 바로 옆에 있어요. 다들 조용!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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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바로 앞에 있어요. 조용. 안 돼! 안 돼! 미친 거 아니야? 도망쳐! 괴물이 나오면 도망쳐야 된다 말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둔다고? 그냥 이렇게? 아니, 여기 밖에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다 도망가고 소리 지르고 괴물 계속 나오고. 아니, 이게 영문도 모르겠어요. 이게 무슨 일이야. 얘들아, 문 좀 열어봐. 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 안에도 괴물 있고, 안 돼. 여기도 괴물이 있고. 괴물이 없는 곳이 없어요. 안 돼요, 안 돼, 안 된다고. 아니, 이게 무슨 일이지? 여기도 있네. 도망쳐, 도망쳐. 안 돼. 아, 어머, 어머, 어머. 안 돼. 죽었다. 죽었다. 저 죽었어요. 아니, 그만 때리라고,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여러분, 전 하룻밤도 버티지 못했습니다. 여기 정신 나간 환자들이 다 정신 나간 이유가 있었어요. 도대체 이 병원은 뭐죠? 아무튼 오늘 한 게임은 에칼리아 폭포 정신연구소라는 게임이었었는데 디테일도 좋고 그래픽도 좋아서 되게 재미있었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해보시고요. 다음 게임에서 만나요. 안녕!